콩나물 팍팍 묻혀.
어, 정말 좋았어.
잘 다녀와, 딸.
집 가서 잘래.
변요한 같은?
밝은 미소요. <laughs> 네.
광해의 하선.
나는 하정우 되게 좋아해. 보고 있으면 가슴이 뜨거워져.
남자다운 거?
제발 붙어라.
노래가 있어? 저 붉은 바다의 끝까지.
감수성 최고.
첫 드라마 오디션이어가지고 마음을 비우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
서브웨이 감. 해도 괜찮아?
김혜자 배우.
다섯도 아니었나?
로코의 공효진 선배님 역할들을 거진 다 좋아했던 것 같아요.
오늘 좀
좋아.
미소가 예쁨?
비숙 유재명.
칼 휘두를래. <laughs> 흥미로운 곳. <laughs>
재미있었어.
브라질 무술.
일하고 싶어.
최근에 이제 촬영장에서 강하늘 배우님이랑 촬영을 했, 했었는데 거리낌 없이 모두에게 다 친절한 모습을 보고 아, 저런 배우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네, 갖게 됐어요, 최근에.
사괴 고문영.
너무 길어, 대기가. 힘들어.
잔망스러움.
붙어서 와라.
연극 연습해.
욕심 있지. 주인공 하고 싶지. 근데 주는 대로 고맙게 생각할게. <laughs>
떨리다가 안 떨리다가.
기본기는 함. 진지, 올, 개그. 이주일 알아?
콩나물 팍팍 묻혀.
만년 짝사랑.
정유미 배우님. 사랑스러운 걸 좋아합니다.
엉뚱하다네.
응?
차분, 성실, 깡.
드라마 존재.
기도할게요.
지금은 뭐든.
공차로 가.
요즘은 오정세 선배님 연기.
즐거웠어요.
또라이.
배우 김혜수.
사도 유아인.
오늘인 거 말했나? 따로 살아가지고.
준비한 것만큼 열심히 한 것 같기도 하고 기분도 좋다.
공감을 이끌어내고 감동을 줄 수 있는 역할?
너무 즐거웠어.
눈웃음?
낮은 중저음.
엄청 떨렸어. <laughs>
목욕탕 간다.
완전 밝음 느낌표? <laughs> 너무 좋아 느낌표.
엄마는 응원.
이정은 선배.
좀 귀여운 거?
영어 괜찮아? Never mind, I'll find someone like you. I wish nothing but the best for you too.
멍청한 바보?
착하고 성실?
아주 좋아요.
아무거나 다.
털털한 푼수.
새로운 경험.
김고은. 엄청 기뻐해.
사람들 좋아.
네, 고생하셨습니다.